이거랑 이거랑 있죠. 아, 이거는
11.1, 11.1?
없는데.
22개월짜리가.
있는데. 응.
TV는 위험해요.
이제 안 아파? 이제 이거 해보세요. 어이 할 거예요. 이, 비, 다, 첫째, 머리 해보세요. 친구, 머리 진짜 해줄게요. 아까 했잖아요. 아까 했잖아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안 했어요.
아까 했잖아요. 안 했잖아요.
왜? 놀이터, 놀이터, 그래. 이거도, 놀이터, 놀이터 나왔다.
놀이터 다 왔대.
놀이터 나왔다. 여기도 있어요. 거기도 있어요.
예진아,
왜 노래 껐?
뭐해?
왜 노래 껐어요?
어? 예진이 양치하는 거 웃겨서. 그러고 양치하는 거야?
설거지 하는 거야?
네.
예솔이도 설거지 하고 있어?
응.
자기 젖꼭지는 자기가 닦기예요?
네. 아빠.
어. 설거지 좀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우와.
나도 할래.
예솔이도 해봐. 예솔이도 컵 줘. 젖꼭지 닦아, 예솔이는.
답장 줘요.
젖병 줘요, 젖병.
다른 거.
이거.
아니야, 없어.
아니야? 없어?
없어.
이거 하나밖에 없네, 젖병이 지금.
응. 뭐야?
뭐야? 예솔이는 젖꼭지 닦아요.
어떤 거야?
이거요. 꼭지 이거 닦아요.
아니에요. 응, 아니에요.
No no! 예진 no no! 거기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물 다 젖어.
뭐야?
네. 가만히 있어야 돼, 소라. 어? 가만히 있어야 돼요.
핑크 됐다, 핑크. 그치?
했어. 가만히 있어야 돼.
발도.
아, 발도 해야 돼? <laughs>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긴 하지 마. 그럼 여기부터 해?
네.
여기부터?
여긴 아니야.
너 손 움직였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 no, no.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응, 가만히. 일단 요거 마르고 그 다음 이따 발 해. 알았지? 발 바로 하면은 묻을 수도 있잖아. 또 손 안 말랐잖아.
어디?
어? 손 마르고 해. 예진이 일로 와, 이제 그 다음. 가만히 있어야 돼, 예진아. 알았지? 가만히 있어야 돼.
여기는 빨강.
여기는 빨간색 가지고 와야지, 그럼.
어?
갔다 와. 응. 가만히 있어야 돼.
응.
움직이면 안 돼. 알았지? 가만히 있어야 돼.
여기는 빨강.
아, 거긴 또 빨강이야? 알았어.
왜?
응.
엄마 또요?
엄마처럼?
오기 빨강.
여기도 빨강.
뭐야?
또 여기도.
여기는 베이비.
베이비는 무슨 색깔?
핑크색.
아, 베이비는 핑크야?
베이비는 핑크. Baby finger where are you?
발도.
예솔이 안 움직이고 있어요?
네.
<laughs>
가만히 있어야 돼.
발도. 발도.
발도?
예진이도 발도?
여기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는 핑크.
됐어? 아, 예진이 아주 그냥 멋쟁이에요.
발도.
여기? 핑크? 응.
예솔이 안 움직이고 있어요?
네.
응.
응. 됐어?
여기는 빨강.
아, 거긴 또 빨강이야? <laughs> 잠깐 여기 핑크 마저 좀 바르고. 아, 요구사항이 많네.
예진이 이거 바르고 싶었어? 왜?
예쁘니까.
바르면 예뻐? 예솔이 안 움직이고 있어요?
네.
<laughs> 움직인 것 같은데? 예솔아, 이거 바르면 예뻐? 예뻐지고 싶어?
됐어, 이제? 마음에 들어?
거기도.
여기 무슨 색깔이야, 그럼?
빨간데.
아, 여기 빨간색.
선물을
주신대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줘요, 안 줘요?
줘요.
울어도 줘요?
어.
울면 안 주잖아요.
아니야, 줘요.
줘요?
줘요.
예진이랑 예솔이 많이 울어가지고 그러지.
아.
<laughs> 울어도 선물 준대요?
주신대요. 예.
예진아, 울어도 선물 준대요?
네.
아, 울면 안 돼요?
네.
네, 예진이도요.
가자.
가자, 어린이집 출발.